몇 분, 선수 몇 분 참여하시죠, 오늘? 아, 12분. 탈탈팀 오늘 12분. 아, 이게 늦게 오셔서 지금 연습을 못해서.
자, 오겠습니다.
자, 타석 뽑겠습니다, 타석.
다섯, 형.
타석 운도 중요합니다.
다섯.
아니, 뭐, 타석을 긴장을 하세요. <laughs> 네, 그 타석은 뭐, 그냥. 저 지금.
자, 4번.
예?
어디 갔어 또?
어디 있어요?
너 좋아져, 사람이잖아. 이리 와.
자, 타석 위치로 가시면 됩니다. 네, 타석 위치로. 아, 4번이 싫어요?
아싸, 이제 바꿔.
아, 이사님이 싫은 거예요? 타석이 싫은 거예요? <laughs>
4번 거기 아니에요, 저기에요, 4번.
네, 저쪽.
1, 2, 3, 4, 5.
아니요. 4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
맞아요.
아니야.
2, 3, 4, 5 했어요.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요. 타석 번호를 제가 2, 3, 4, 5 해놨어요.
맞아, 이거야. 4 맞아.
네, 2, 3, 4, 5.
자, 5번 오세요, 5번. 뭐야?
5번 저쪽.
나는 안 뽑았는데.
너 걔, 요새.
아, 이거.
어차피 나머지예요.
우리 새 오냐네.
저 욕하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너 내가 이 장담하길래 옆에.
총대형은
<laughs> 몇 번이에요, 몇 번?
잠깐만. 2번.
2번 저기. <laughs> 저 앞에.
야, 뽑아.
3번.
야, 여기 두 명 2번 있어.
아, 3번. 3번 여기.
야, 용훈이 2번 뽑아라, 2번. 용훈이 2번!
아, 그거 팀전이에요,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으아!
1등이 좋으니까. 못 치는 사람이랑 치는 게 좋아요.
아, 1등이 좋은 거예요?
자, 자, 일로 오세요.
3번.
아니, 잘 치는 사람끼리 쳐야 더 잘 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대로 오세요. 자, 여기 그대로 놓고.
3번 이렇게요? 이렇게 3번?
아니, 왜 다들 안 좋아하세요?
야, 야.
야, 내려놓으세요.
아,
저
그런 거야.
만남이요.
정확히 확인하셨죠?
네.
회장님이 적어야지 명단.
야, 용훈아.
아,
2번.
아니, 이제 QR만 갔다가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맵을 어디 할지 이제 뽑아야죠.
아, 왜?
부장, 부장.
왜? 두 장을 뽑아주시죠.
맵은 진주 송배 빼고 두 개로 하자고.
아니.
아, 골라?
아, 그런 게
세 개, 세 개.
세 개 다 적어놨어요.
어딨어요.
우리
아, 뭐야?
진주송배! 진주송배! 아자!
제주도 나.
<laughs>
뭐예요, 이거?
무한.
뭐야?
와, 제일 어려운데 걸렸어.
아, 무한. 좋아, 무한, 좋아.
와.
가자, 무한!
야, 무한합니다. <laughs>
가.
자, 로그인 갑니다.
자, 여기 와.
아, 승점제로. 왜 뽑기를 왜 좋아하시나 했어요. 승점제로. 이게 마이크.
그래야 좀.
아, 그럼 승점제로 해가지고 1등, 1등.
아, 여기는 어떻게 해?
아, 그럼 합산 승점제로. 그럼 1등이 3점이에요?
네, 두 판에 6점, 6점, 9점 나올 수 있잖아.
그러면은 꼴찌가 1점이 되는 거예요?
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 꼭 실력만으로 되는 건 아니네요. <laughs> 대진운이네요, 대진운.
돼지는.
그래서 뽑기가 중요했네.
화이팅. 회장님이 탈탈탈 하면 화이팅.
탈탈탈!
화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아, 느낌이 오는데 처음.
<laughs> 과연 질르실 건지.
여기 제일 어렵잖아, 이게.
맞아요. 세 개 중에 제일 어려워요.
여기 시작했어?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니, 소리 안 했잖아.
괜찮습니다. 나의 갈 길을 가십시오.
아, 뭘 쳐다.
아, 봐도 돼요. 예민하게 안 하셔도 돼요. 팀이, 아, 아니구나. 서로 경쟁자시구나. 와, 이걸 다 진짜, 와, 이걸 다 질르시네. 와. 아, 안 돼. 와, 이걸 다 지르시네, 그냥. 대회인데 이렇게 하신다고요? <laughs> 대회인데?
야, 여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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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름아, 일로 와봐. 너 나와봐.
아니,
나는 어디 있는지 알아? 일로 와봐.
제가 지르지 말라고, 지르지 마세요. 대회는 지르는 거 아니에요. 남들이 질러도.
왔다 갔다 내려가.
아, 제가 지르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laughs> 다 지르시네. 아니, 대회 때 누가 이렇게 다 질러요? 아, 세 분 경쟁이라.
오케이.
와, 다 지르셔, 다.
오케이. 한 것만 했어.
<laughs> 아이고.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사이사이.
아, 이거 여유가 있으시네요. 대진운이 되게 좋으신가 보네요.
제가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좋아요? 범인님이랑 붙으셨네. 두 분이, 강력한 우승 후보 두 분이 붙었네.
오, 나이스.
아, 이제 1홀인데요.
저는 항상 핸디캡을 주고 가.
네, 이제 1홀인데요. 여기 그래도 대진운이 좀 만만하게 걸려서 철저히 끊어가십시오.
그냥 놀면서 찢어 먹어.
<laughs> 너무 여유 부리시는데. 오, good shot.
여기가 제일 좀 편안한 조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끝까지 하면 모르겠어요, 여기는.
아,
너무 대놓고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대회인데?
아니, 나 빡쳐졌어, 아, 나이스.
근데,
와. 이야.
승부사.
이야.
남자 뭐 이런 거 안 하시네요. <laughs> 대회 중이라 남자 뭐 이런 거 안 하시네요. <laughs> 여기 제일 빡센 조. 승점 1점, 아, 3점인가요? 1등이?
3점.
3점. 3점 얻기가 제일 어려운 조네요. 5번 타석이. <laughs> 안전빵. <laughs> 아, 만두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한 점이라도 쫓아가야 됩니다. 여기는 안전하게 치는 사람이 이깁니다. 여기는. 아하, 3점이 지금 확실한 3점을 붙일 수 있는데. <laughs> 아, 여기도 몰라, 아직.
놀랍지?
이름 몰라. 아이고. 몰라, 몰라, 몰라. 아, 평상시에 그 밝은 모습들이 아니시고 <laughs> 되게 진지한 모습들로 이러지 않으셨는데 탈탈탈의 모습이 아닌데요. 아, 이 대회라고 다들 너무 진지하게 치시는데. 오, 우와, 우와, 오, 와, 세이브.
20으로 쳤는데.
<laughs>
일부 괜찮은데, 일부 괜찮아.
오, 야, 오, 사이를 비꼈어. 와.
나이스.
아,
오, 너무 세.
오, 오, 와.
좋다.
이야, 과감, 와.
들어가줘야지. 아,
어.
야, 우리 하나 진짜.
이야, 5번 타석이 진짜, 진짜 힘들다, 저기. 다, 예.
또 장난 아니죠. 와.
동점이에요, 세 분이. 야. 홀인원, 와.
Nice, nice, nice.
야.
이제 좀 웃는데요.
야.
내가
이제 웃으시네요. <laughs> 야, 홀인원, 탈탈탈 철이님 홀인원.
4등해봐야 5만 원이야. 대박.
이야, 이거 어려운 일본을,
내 소리랑 5만 원이에요?
네, 5만원이래요. 그러니까 홀인원 놀이라고 한 건데요. 아, 땡기면 안 되는데. 오. 아, 오비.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홀인원 가십시오, 홀인원. 맞고! 아우! 아. <laughs> 아, 아깝다, 아깝다. 그럼 갈 때 빗 맞아도 홀인원 가끔 나오고, 맞고도 홀인원 나오고. 네, 네. 자, 홀인원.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laughs> 이거 작은 데에도 떨리고 큰 데에도 떨려요.
나 이제 손가락 찍게.
네.
왜 이렇게 막 떨리는데? 아니야, 손가락 찍게 이제.
네. 끝까지 안 놓는 사람이 이기네요. 끝까지 안 놓는 사람이.
원래 5개 잡고.
와, 여기도 박빙 같은 느낌으로 <laughs> 바뀌었는데, 이번 타석도.
아, 이거는 홀인원만 보는구나.
아, 꼬시는 거예요? 아, 안 돼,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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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오, 살았다. 와, 세이브.
채를 짧게 잡았구나. 다행이다.
<laughs> 끝까지 놓지 않는 사람이 이겨요.
깔순형이랑
여기는 뭔가, 여기도 이제 드디어 5번 타석도 뭔가 좀, 이야, 강력한 우승 후보. 와.
아, 약간 손이 1등인데 밀렸어.
오비 한번 나.
와, 이게 잘 쐈네.
<clears throat> 근데 3점 차라 좀 몰라요. 네, 3점 차라.
깜빡이.
좋다.
이사님 너무 편하게 치시는 <laughs> 느낌이, 너무 편하게 치시는 느낌이. 네, 너무 편하신데. <laughs> 만두님 웃고 있지만 지금 이를 악물고 2점을 위해서.
사랑.
오, 와.
여기서 우측, 아, 너무 세면 안 돌아. 아우, 너무 많이.
형만 누구야?
너무, 너무 신나시는 거 아니에요, 갑자기?
몰라. 또 어떻게 편을 보느냐에 따라 다 거기 올라올 수도 있어.
그죠? 나중에 팀전 한번 하면, 네. 포썸 팀전 한번 하면 뽑기로 해가지고. 나이스. 대진운이 너무 안 좋으셨는데, 여기. 3번 타석 너무 안 좋은데, 대진운이. 에이스 두 분하고 걸렸어. 야. 야.
저희는
야. 오늘 좀 영상 보고 연습 좀 하시고 하더니, 야.
어디 영상 봤어?
아, 도움이 되죠, 그래도?
영상만 봤어.
<laughs> 야, 여기는 2등 싸움이 치열하네.
아, 오늘
아, 이제 여유가 느껴지십니다. <laughs> 여유가 느껴지십니다. 우와, 우와. 만두님. 이거, 이런,
야, 한기로는 때때로 입고
아, 승점 1점 때문에 이렇게 긴장하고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일점이 없죠.
거긴 맞아요. 나중에 보면은 1점이 엄청 커요.
아, 라면만 졌다.
<laughs> 더블 파. 더블 파 이건 아니지 않나요? 이러면 2점 희망을 주시는데, 승점 2점.
아, 이등만 하자. 아, 너무 심심하네.
2점이라도 해야 후반에 3점을 하면은 희망이 있죠.
야, 혼자.
야, 선수.
야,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선수 폭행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이야.
<laughs>
아, 영상
저 심판을 누구를.
찍혔죠?
<laughs> 지금 승점 1점 때문에 발차기 나갔습니다, 지금.
아까 얘기한 거
도전! 도전해야지.
여기. 아, 여기 근데 거의 정해졌네, 여기.
양파에도 이겨. 근데,
아니, 알았어.
안 나갔어. 아니, 딱 60만
어우야. 1등이니까 그냥 대충 치시는. 야, 승점 3점 확보했다고 너무.
나도 이렇게 치고 싶다.
<laughs> 아니, 이미 됐는데, 두 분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네.
아, 여기도 거의 정해진 것 같아요.
아, 좋아, 이거. 잘한다, 잘한다. 네.
이러면 한 점 차는, 아이고, 아이고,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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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홀인원 처음 봤어. 와.
야, 이거는 형식이 한번 나올까 말까 뭐야?
야, 이거
네, 저 확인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봐, 눌러봐.
확인 눌러주세요.
눌러봐.
야, 이건, <laughs> 네, 지금 회비 5만원 날라갔다고 지금.
뭐야, 뭐야. 튀겼어. 튀겼어.
<laughs> 바깥 특허 받고 들어. 축하드립니다.
못 쏘다 못 받아.
야, 대박, 대박.
5만 원 줬어?
저런 홀인원은.
그런 경우가 다 있어.
야, 꼴등해도 상관없어, 이제.
와. 아, 너무 마음이 편해져.
<laughs>
홀인원 가서 연습했구나.
아,
아, 이거 연습했구나.
맞아, 맞아.
여기, 야, 2점 싸움이 완전 치열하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기는 2번 타석은, 3번 타석은 승점이 정해졌습니다.
감자 나왔고.
여기 승점 2점이, 아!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엄청 좋아하네.
예.
200만 원!
<laughs>
아, 말한다, 너도 진짜.
아, 너무
아,
끝에서 오비 있네.
다 가서 우비네.
감각이 없어.
아, 안전빵.
잠깐 괜찮아.
와.
좋아.
야. 빵 중에 제일은 안전빵이죠.
양파이 된다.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이제 여기도,
아이, 넣으면 끝나.
여기 승점이 정해졌네요, 여기.
아니, 만약에 양파면은 형 버디했으면은
그렇잖아.
와, 못 넣었어. 못 넣었어.
더블 파.
아니야, 이글 했어요.
이글 했으면 네가 끝났다니까.
아니야, 동점이야.
동점, 이글 해야 동점.
동점이야. 이글이야, 동점이. 이글이 쉽지 않았다니까.
아, 너무 안전빵 아니에요? <laughs> 너무 안전빵 아니에요?
붙여, 붙여. 그리고 갖다 붙여. 욕심 부리지 말고 붙여. 뒤로 넘어가면 안 돼. 붙이라고.
지금 승점 이제 승점.
자기가 2m 시거나.
뒤로 넘어가면 안 돼.
진영이요.
잘 붙였다.
올리면 돼.
와, 잘 붙였다, 잘 붙였다. 와. 야, 승점을 위한 와, 집념. <laughs>
아니.
아, 보셨네.
야, 넣고 넣으면 진짜.
한기도
소리라.
그런데 넣으면 동타네.
아니,
홀인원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홀인원 하냐고.
여기서 많이 붙잖아. 넣으면은 앞전에 버디 있잖아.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동점이면은 만두님이 지세요.
백 카운트 지는 거예요.
왜냐면, 예, 전반에 잘 쳤고, 후반에 잘 친 사람 합산 점수.
앞에 버디.
아,
어려워.
예, 후반 합산 점수.
동동, 저거동.
긴장하지 말고 툭 쳐 그냥 평상시처럼.
과연?
좋아 좋아.
안 돼! 오! <laughs> 이거 정지 장면 아닙니다. <laughs> 아,
뭐야?
넣었으면,
아, 내 거 쳤어, 왜?
아,
아,
내 거 쳤어, 이제 아니야.
형 꼴등 확정.
아니, 쳐.
아, 일단 치세요, 치세요.
일단 쳐봐요.
일단 쳐보라고.
이상이 쳤네. 이상이 쳤어.
제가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맞아요. 벌타로. 아니, 어차피 형 넣어봐.
아, 어차피.
이게 더 쉬웠는데.
넣어봐.
그러니까 이게 더 쉬웠는데.
그래 똑바로인데.
똑바로.
6m 똑바로.
이것도 못하.
아, 이거 들어갔네.
그러나
탈락.
네, 어쩔 수 없이 바꿔서 이거.
야, 한 길 올라왔어.
탈락은 아니고 그냥 1점 하시죠.
1점.
야, 네. 여기는 범희님이 3점, 흐미님 2점, 항아리님 1점. 여기는 로기님이 3점. 오, 여기 아주 치열했습니다, 2등이. 만두님이 2점인 걸로. 마지막에 바꿔서 실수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 철이님 압도적 3점. 와. 용희님이 2점. 야.
이번 타석은 빵빵이님, 아이고, 도사님이. 아, 여기는 한 번씩 영상 찍었어요. 그래서 적어 놓으시는 게 좋겠죠? 점수는. 네, 도사, 아니요, 승점 때문에.
승점을 해놨어요.
네. 도사님이 3점, 빵빵이님이 2점, 아이고, 운이님 1점.